네.
예, 그랬던 것 같아요.
네.
항상 고름 난다고 엄마 발 아프다, 발가락 아프다.
자, 일단은 오늘 케어를 먼저 하고 나서 발톱을 확인할 거예요. 지금 너무 이물질도 많이 끼어 있고 발톱 상태를 정확히 알 수 없어요.
예. 예.
그래서 전체적으로 발 케어하고 표면 스케일링 할 거예요. 일단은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무좀이 있으면 안 되죠.
네.
그리고 무좀에 걸려서 간에 나쁘기 때문에 약 자체가 복용을 하지 않으려면 발톱 관리를 잘 하시고,
예. 얘가 간이 안 좋거든요.
그러면 발톱 관리 잘 하셔야 돼요. 크게 영향력을 준 것은 이렇게 발가락이 옆으로 돌아가면서 피부 자체가 위쪽으로 발톱 위를 타고 올라왔죠. 우리가 걸을 때, 보행을 할 때 굉장히 많은 체중이 하중이 발가락에 쏠려요. 게다가 발가락이 돌아가 있으니까 여기가 눌리면서 걷는 거죠. 여기 보시면 여기 주름도 되게 많죠.
예.
이렇게 옆으로 들어가 있어서. 그래서 이 하중을 전체적으로 분산시킬 수 있는 깔창을 제작해서 신으시는 게 제일 도움이 되시고, 저희가 마지막에 조각 분포도, 압력, 발의 압력 분포도를 검사를 한 다음에 설명을 좀 더 디테일하게 도와드릴게요. 이쪽은 안 불편해요?
이쪽도 네.
가끔?
못생긴 발도 무좀 맞나요? <laughs>
고객님 아드님 발이 못생겼다. 에? 못생겨. 제가 잘못했어요. 발 너무 예쁘게 생겼어. 귀엽지 않아요?
아, 짤막거리고 아빠 발하고 똑같이 생겨가지고 아빠 발도 발 작으면서 발등은 높고 발 볼 넓고.
예. 네. 조금 불편해요. 고객님, 근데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요즘엔 너무 좋은 세상에 살고 있어요.
예. 예.
아드님 시대에는 <laughs> 좋은 신발도 많아요.
아,
비싸고 좋은 것보다는 워낙 발볼이 넓은 분들한테 맞춰놓은 와이드 라인의 신발이 또 많기 때문에
예. 아,
저희가 정보를 드리면 좀 편안하게 착용하고 생활할 수 있으세요.
예.
와, 여기가 이쪽은 완전히 종이가 이렇게 접힌 것처럼 얇게 이렇게 파고들어 있고요.
예.
이쪽은 깊지는 않지만 피부가 발톱 위를 많이 덮고 있어서 깊은 발톱이 돼버렸어요.
예.
괜찮아요?
네.
여기가 파고들었던 부분, 이쪽이 파고들었던 부분. 약간 불편할 수 있으세요? 괜찮죠?
네.
어때요? 어때요?
괜찮아요.
하나도 안 아파요?
살짝 아픈, 네.
약간 불편한 부분 있어요? 그래도 평소보다 너무 괜찮죠?
네.
고객님 교정은 잘 마무리됐습니다. 이쪽도 발톱 잘라드릴 거예요.
아, 그러면 건선이 있으면 테이핑 알러지도 있을 수 있겠어요. 테이프를 뗐다 붙였다를 반복을 해야 되는데 일단 테이핑은 안 할게요. 좀 피부 좋아질 때까지 주변부 염증 때문에 그건 추후에 알려드릴게요. 아무래도 피부에 자극이 가거든요. 저도 피부가 좀 약한데 테이핑 알러지가 있더라고요, 저도. 근데 아마 계속 이렇게 허물이 벗겨지는데 테이프를 붙였다 뗐다 하면 더 심해질 거예요.
그 발톱 사이에 끼워 넣으신 거는 물 닿거나 그러면은 상관없는 거예요?
네. 샤워하고 나오면 잘 말려주셔야 돼요. 그 대신 드라이로 잘 말려주시고, 네.
아, 드라이기로? 네.
일주일 후에 손톱으로 쏙 잡아 빼면 돼요. 샤워하고 나서 젖어있는 상태에서 제거해 주시면 되세요.
네. 일주일 후에요?
네.
네.